우리는 자주 흔들립니다. 그러나 또 지나갑니다. 그 자리에 단단하게 꽃으로 피어납니다. 안녕하세요. 주앤미 우베셀입니다. 폭풍처럼 흔들렸던 때가 지나고 당당하게 오늘을 마주하는 이가 있습니다. 마흔 흔들리며 피는 꽃이여의 주인공 윤희진 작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일기를 쓸 당시에는 몰랐다. 이 일기장이 나중에 어떤 도움이 될지. 이제 확실히 알았다. 나의 기록, 그것이 일기가 됐든 글이 됐든 훗날 그 기록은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을. 어려운 시기를 지나온 때일수록 글로 남겨두어야 한다는 것도 깨달았다. 책쓰기 수업 때 매일 한쪽씩 빼곡이 써서 우리에게 여러 권 보여준 코치의 일기장이 눈에 어른거린다. 이 책을 다 쓰고 초재 특강을 하게 될 때 나도 작가들에게 나의 일기장을 펼쳐 보일 수 있기를 기대해 본다.
도전은 성장의 발판이다. 발돋움하는 단계에서 발판을 딛고 점프하는 단계까지. 내가 성장해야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다. 내가 먼저 가치 있는 삶을 살고 다른 사람도 가치 있는 삶을 살도록 해야겠다. 오늘도 나는 내가 밟아야 할 발판을 향해 나아간다.
삶은 결코 길지 않다. 언젠가는 다 사라질 존재이다. 언젠가 갈 건데 소풍처럼 이 땅을 살다 가면 어떤가. 티격태격 싸울 필요도 없다. 삶을 포기해버리고 싶다는 어리석은 생각도 이제 멈추자. 분명 이 땅에 나만 할 수 있는 일이 있을 것이다. 그 일을 마치기까지 나는 수고를 아끼지 않을 것이다. 오늘은 마흔 흔들리며 피는 꽃이여 책 속 단락을 함께 읽어보았습니다. 누군가의 마흔은 끝이 아니라 비로소 자기 이름으로 살아가기 시작하는 시간일지도 모릅니다. 혹시 지금 흔들리고 계시다면 그 흔들림이 꽃을 피우기 위한 몸짓일지도 모른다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시간이 여러분에게 조용한 위로가, 작은 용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. 더 따뜻한 문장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